괌으로 가는 비행기입니다. 아리랑 함께. 괌에 왔습니다. 어, 십몇 년 만에 왔는데 크리스마스의 괌 반짝해서 너무 좋네요. 나이스!
<laughs> 나 보인다.
<laughs> 뭐 찾는 듯. <laughs>
잘한다.
역시 너는 개그우먼의 유전자가 있어.
<laughs> 뭔 소리야.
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.
엄마한테 나나.
저는 누구 겁니까? 저는 제 거죠. 당신은 당신 거고요.
그래서요.
근데 제가, 제가 원하는 수영복을 못 입는다. 그러면
못 입는 게 아니라 입지 말고 충고 좀 해주세요.
친구요? 그러면 그 친구는 받아들여도 되고 안 받아들여도
아, 입으세요, 입으세요, 입으세요. 맘대로 하세요.
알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입는 걸로 할게요.
허락받았네. 아,
비키니를 입겠습니다. <laughs>
예, 폭죽 팡팡팡. 엄마 물에서 못 나오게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아리가 허락했습니다. 쾅쾅쾅.
그러니까 먹고 엄마 옷 갈아입고 오라 그러자.
네, 내일은.
할머니 전화 와가지고 뭐라는지 알아? 제발 좀 그렇게 소리 내서 웃지 마라. <laughs> 웃을 때 소리 내면서 웃는 게 할머니는 되게 싫으신가 봐.
아, 그렇게? <laughs>
어. <laughs> 그래갖고 내가 어떤 사람들은 내 웃음소리가 되게 기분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막 웃는데 소리가 없는 게 더 이상하지 않아? 되게 무서울 것 같아.
할머니 이렇게.
이제 맑다.
이제 말했다. 이제 말.
근데 어떻게 바다색이 이래?
그러니까. 너무 예쁘다.
너 날아가면 안 돼.
선글라스를 끼고 와요. 구명조끼 하고 선글라스 하고.
예쁘다.
뭐가 무서워? 모자 날라갔어?
아니, 모자. 무서운 거 아니야, 모자.
수영 좀 해봐, 아리야.
나 못하겠어.
차가워.
난 적응하자. 나한테.
아, 왜? 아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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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엄마가 빨리. 하나, 둘.
나 그거 안 못했어.
코 안 막았어, 얘. 운다. 내가 복수해줄게.
나 그거 안 먹었다고.
내가 복수해줄게.
아빠.
컷! 아이고, 미안해.
어머니!
조금 있으면 괜찮아.
아씨. 나빠.
내가 복수해줄게.
A few moments later.
자, 꼬마, 꼬마가. 꼬마가. 살려줘, 살려줘. 아니야!
Merry Christmas!
메리 크리스마스.
I wish you a Merry Christmas. I wish you a Merry Christmas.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슈! 식당에서 만나요.
<laughs> 예쁘다. 예쁘게 잘 나온다, 너.
따란! 이제 드디어 식당에 왔습니다. 유명한 곳이래요. 아주 맛있답니다. 이 집에서 특히 맛있는 건
로꼬모.
로코모코가 너무 맛있다고 합니다. 시켜서 먹어보겠습니다.
니모.
뭐, 모자,
자신감.
감나무.
우다리,
리, 리프레셔.
셔,
셔링.
링, 링링링링링,
안 되네.
링 귀고리,
옛날 사람 귀걸이를 귀고리라고 함.
링 귀고리. <laughs>
링 귀, 귀걸이,
Just, just.
리듬.
혹시 엄마 검색하는 거 아니야?
보여줘.
설마. 지금 끝말잇기에 재미나이를 쓰는 게 어디 있습니까, 이게.
그러니까요.
우리 집 잼민이.
황당함. 리로 시작하는 말. 어이없음. 그러더니 리듬으로 공격한 거 보소.
<laughs> 아니, 그 생각 안 하고 그냥 맨 앞에 있어가지고 했는데. Give me my phone.
아니, 다 같이 먹는 거래.
나는 과일이랑 fresh한 게 먹고 싶어요.
나도요.
너무 며칠째 계속.
엄마 그 고추장 갖고 왔지? 줘봐.
지금?
없어? 한두 개만 있거든.
샤워롤이 없다, 아리야.
이건 뭔가요?
이건 제 거고 이거 핑크색 이거 시연이 거예요.
예쁘다.
그리고 모래가 들어있는데 이거 빼고 진짜 모래 나올 거예요, 저.
괌 바다에.
이것도 진짜겠지만 그 우리 호텔이랑 가까운 거기 바닷가 모래는.
거기 예쁘죠, 바다가. 바, 모래가.
네. 찍으면 안 되지.
따라다라따. 따라라라.
선미 구독자 채널 에? <laughs>
다시. 따라라따.
그래 송선미 구독자 채널이 만 명이 되었습니다.
크리스마스에 이런 일이.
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음, 감사해요.
아니, 아니 울지 마.
여러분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. 제가 덕분에 행복할 수 있습니다.
크리스마스.
저를 사랑해주고 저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많은 분들이 계셔서 얼마나 감사하고 더 잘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는지 모릅니다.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저도 여러분들한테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. 감사해요. 내년에는 더 우리 많이 행복합시다. 사랑해요. 이제 라면 먹겠습니다.